여러분들, 제가 여기 이상한 점을 발견했거든요. 지금 여기가 뚫려요. 여기가 아마도 지름길 같은데 난 그걸 모르고 계속 이렇게 편한 길이 있는데 어이가 없네. 아니 이거 제 걸로 좀 알려주지. 내가 댓글을 활성으로 안 했었구나. 그죠 그죠? 에헤. 어쨌든 다시 가보겠습니다. 요다 요다 요다요. 우리 다시 만나리 예쁘게. 지민잼민이 구독 누르지 마세요. 제 거 누르세요.
사랑의 감정이 생기는
왜냐하면은 그냥 누르면 그냥 기분이 좋잖아요. 그러니까 지민잼민이 구독 누르지 말고 제 거 누르세요. 놀다TV 누르라고요. 제게 더 채널명 짧잖아요. 예? 와, 이래. 다시 왔다. 음. 저 이 부분을 꽤 어려워하거든요. 이거 어떻게. 어! 여러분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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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깰 것 같아요. 아, 비켜! 이 빡빡이들아. 아, 진짜. 아, 진짜 다시 보겠습니다. 이거 하지 마세요, 그냥. 시간 낭비함.